언니가 결혼한다며 집을 사달라고 소리쳤을 때 아버지가 언니 뺨을 때렸습니다. 아버지, 집은 해주셔야죠. 큰 딸이 결혼하는데 그 정도도 못 해주세요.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. 몇 년째 정규직도 없이 이것저것 하면서 사는 언니가 결혼을 한다며 집을 해달라고 소리치고 있었으니까요. 저희 언니는 정규직 한 번 제대로 다닌 적이 없어요. 카페 알바, 쇼핑몰 일돈을 벌어도 전부 옷이나 맛집에 써버리던 사람이었죠. 그런 언니가 갑자기 결혼한다며 남자친구를 데려오더니 입을 열었어요. 아버지, 제가 모은 돈으론 전셋집 보증금도 안 돼요. 부족한 2억만 채워주세요. 아버지가 난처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. 네가 좀 더 모아야지. 내가 모은 돈은 4억도 안 된다. 그런데 언니는 뻔뻔하게 밀어붙였어요. 그럼 아버지 적금 중에서 2억만 저한테 주세요. 제가 첫째고 결혼도 먼저 하니까 그 정도는 해주셔야죠. 그러더니 저를 보며 이러더군요. 야, 너도 코인으로 돈 좀 벌었다며? 1억쯤 있다던데 언니 결혼이 급하니까 먼저 좀 쓰자. 나중에 갚을게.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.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땀 흘려 모은 제 돈을 언니가 당연하다는 듯 요구하고 있었으니까요. 엄마마저 그래도 언니가 먼저 결혼하니까 조금은 도와주자라며 편을 드는 순간 번개 같은 소리와 함께 아버지 손이 날아갔습니다. 짝, 네가 뭘 얼마나 했다고 집 타령이냐. 돈 모을 생각 안 하고 펑펑 쓰더니. 내 노후 자금을 네 철부지 결혼에 쓸 일은 절대 없어. 집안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워졌고 언니는 씩씩거리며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았습니다. 가족이라 도와달라는 말 이해합니다. 하지만 당연한 듯 요구하는 건 사랑이 아니라 욕심이겠죠. 저는 결심했습니다. 아버지 노후 자금, 제 피땀 어린 돈. 무책임한 언니에겐 단 한 푼도 내줄 수 없다고요. 여러분이라면 가족이라는 이유로 끝까지 희생하시겠습니까? 아니면 저처럼 선을 긋겠습니까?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